1월 23일 장전 시황입니다. 자, 뉴욕 증시는 또다시 상승 마감하면서 다우가 사상 최고치 랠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너무 부럽네요. 네, 국내 증시는 어제 아시아 증시가 크게 하락이 나오게 되면서 중국 증시랑 동조화 현상을 많이 보여주는데, 저는 그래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게, 이제 투자자들이 드디어 진실을 깨닫고 2차전지를 던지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패닉 셀링의 악순환인데, 시장이 크게 하락이 나오게 되면은 네, 주가가 폭락되죠. 그럼 투자자들이 와, 이거 큰일 났다, 이제 다른 걸로 사야겠다 하면서 가지고 있는 지분을 팔고 주식을 손절하고 다른 주식에 또 대량의 수급이 들어옵니다. 그럼 또 주가가 올라가다가 올라가겠죠. 이런 흐름들이 계속적으로 이어져야 되는데, 지금 대량 거래가 발생한 게 어떤 종목이다? 어제 제가 매매 일지에도 올려드렸지만은 바로 반도체 종목들이 오후장에 더 강세가 나온 게 그겁니다. 오후가 넘어갈수록 2차전 종목들이 급락하면서 그 수급이 다 반도체로 갔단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패닉 셀링 종목들을 잘 잡으면 돼. 우리는 2차전지 종목의 비중이 크지 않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잘 잡으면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자, 폭락장에 대처하는 자세, 네, 이렇게 좀 다 아는 이야기니까 좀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세계적인 투자자가 하락장에 대처하는 방법, 매수하는 기회로 삼아라. 이거는 근데 여러분들 다른 나라 증시, 뉴욕 증시에 해당되는 말이고, 우리나라 증시는 수익 줄 때 무조건 팔자. 자, 하이브, 에코프로, 모든 대기업들이 최근에 어떻게 된다? 주가가 올라갈 때 주가를 매도합니다. 네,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회장이 주식이 더 갈지 안 갈지 가장 잘 아는 회장이 주식을 파는데 개인 투자자들이 미쳤다고 그 주식을 가지고 있습니까? 잊지 마세요. 무조건 올라가면 파세요, 여러분들. 네, 올라가면 파십시오. 제가 목표가 잡아드리는 거 딱 보고 무조건 파세요. 욕심 부리지 마시고. 자, 아무튼 이런 패닉 셀링의 기회를 우리는 잡으면 된다. 우리 어제 잘 잡아서 수익 진짜 많이 봤죠. 그래서 당분간 2차전 종목들은 더 떨어질 겁니다. 왜냐하면은 포스코홀딩스, 포스코 그룹주들, 그리고 에코프로 그룹주들 가지고 있는 투자자들이 300만 명이 넘습니다. 네, 우리나라 총 투자자들이 한 1,400만 명 정도 되거든요. 네, 비중이 굉장히 크죠. 자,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물량들이 더 나올 것이다. 2차전지는 당분간 어림없어요. 아무리 유튜브라든가 해봤자 지수가 떨어지는 거 어떻게, 주가가 떨어지는 거 어떻게 그걸 반등할 겁니까? 그래서 이제 투자자들이 아, 속았다, 저 아저씨한테 속았다 하면서 이제 얘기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패닉셀 이후에 새로운 주도주를 잡을 필요가 있고, 일단은 그동안 인공지능 반도체 종목들이 강세가 나왔는데 아마 더욱더 강세가 나올 가능성이 크다는 점들, 비테크 종목들 위주로 또 수급이 이렇게 들어가고 있는 것 자체부터가 그런 것도 잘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어제 중국 증시가 거의 3%대 폭락이 나왔는데 지금 악재가 너무 많죠. 그래서 중국 증시는 당분간 힘들 가능성이 매우 높다. 다만 우리나라가 중국에 대한 무역 비중이 20%나 됩니다. 이런 것들은 조금 부담스럽다. 이게 이제 비슷한 내용인데, 한국 첨단산업 수출 시장 점유율이 떨어진 것도 사실은 중국의 무역 비중이 줄어들어서 떨어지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지금 반도체, 디스플레이, 2차전지, 미래차, 바이오, 로봇 이제 6대 첨단산업 수출 품목인데 이런 것들이 좀 빨리 끌어올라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대만이 좀 치고 올라온 게 독특하죠. 이 반도체. 그러니까 여러분들 대만 TSMC는 그냥 나라, 정부, 국민, 그냥 이 모든 사람들이 힘을 합쳐서 와, 우리 TSMC 살려야 돼. TSMC 우리 회사, 우리나라의 미래야. 정말 밀어주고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 뭐 합니까? 제드래곤 깜빵에 보내려고 해. 26일날 선고죠. 깜빵에 보내려고 해. 지금 6년 동안 지금 법정 공방하고 있고, 네, 상속세 때문에 주식 팔아야 되고 보유주식, 이런 것들이 차이점을 만드는 거다. 그러니까 성장과 분배가 우리나라는 아직은 분배할 때가 아니다라고 이건 지표들이 계속적으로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런 것도 있고, 자, 그리고 지금 신용 비용이 거의 뭐 18조 원, 그러니까 웃기죠. 지수가 떨어질수록 신용 비율이 더 높아져요. 왜? 사람들이 돈이 없으니까 신용을 써가지고 내 주식을 계속 메꾸고 있는 건데, 결국 그렇게 메꿨던 뚝은 터지게 마련입니다. 그래서 마찬가지입니다. 신용이 터지는 종목들의 수급이 들어오면은 그 주식도 담을 필요가 있다는 점들, 예, 이 정도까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걸 제외하고는 뭐 골드만삭스 CEO가 네, 경제성장 훨씬 더 좋아. 이거는 금리 인하가 늦게 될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경제가 좋으면 금리 인하가 늦게 됩니다. 네, 그런 것도 보시면 될 것 같고, 연준이 2년간 금리 8회, 우리 올해 금리 7회 기대했어요. 최소 4회, 최대 7회. 그래서 2분기에 빅스텝하고 막 기대했는데, 지금 보시면은 1분기 금리나 사실상 물 건너갔죠. 50%입니다. 확률이 물 건너갔기 때문에 2년간 금리는 그럼 1년에 4번 정도 하면은 떨어져 봤자 1년에 2포인트씩 떨어지는 건데, 그러면은 지금 아무튼 좀 쉽지 않다는 점들 여러분들 꼭 확인하셔야 돼요. 지금 주식시장은 쉽지 않아요. 네. 그걸 제외하고는 뭐 큰 이슈는 많이 없고, 네. 희토류 관련 이슈는 밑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뭐 개별적인 종목들 이슈 하나씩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테슬라가 모건스탠리가 또 목표가를 낮췄습니다. 네, 또 목표가를 낮췄어요. 지금 테슬라가 지금 이 주간 단위로 너무 많이 떨어졌어요. 네, 주간에 너무 많이 떨어져. 이 빅테크 종목들의 지금 이 상승 흐름을 따라가지 못하고 있죠. 네, 그래서 월간 단위로 보더라도 18% 이렇게 하락이 나왔습니다. 크게 정말 하락이 나오고 있다는 점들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중국이 희토류 영구자석 제조기술 수출 금지, 예, 추가적으로 확대를 하고 있는, 이건 사실 예상되었습니다. 이거는 이제 4분기 때 이야기했죠. 우리 이거 수출 금지 품목에 올리고, 그리고 수출할 때마다 기업들이 확인을 받게 하겠다. 통세청이라 그러냐, 통관하는 데가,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죄송합니다. 거기서 확인을 받아야지 수출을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아무튼 무역 분쟁 이슈가 장기화되든, 그리고 뭐 지금 뭐 반도체 관련된 무역 분쟁이 터지든 결국 중국은 희토류를 계속적으로 무기화를 할 겁니다. 그렇다고 미국이라든가 다른 나라에 희토류가 없는 게 아니에요. 희토류를 생산할 때 엄청나게 많은 물을 뿌리거든요. 희토류와 그 토양을 다 분류해야 되기 때문에. 근데 그 토양이 엄청나게 오염돼요. 물을 뿌려서 하기 때문에. 그 토양이 완전히 그냥 방사능에 오염된 것처럼 오염된다 그러죠. 그래서 미국도 지금 안 하고 있는 건데, 중국이 이 희토류 점유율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부담감들이 있고, 특히 최근에 여러분들 보세요. 내연차, 전기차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하이브리드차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이제 하이브리드 차 판매 대수가 늘어나고 있단 말이에요. 전기차는 사실은 얼리 어답터들이 샀고 살 사람 다 샀고, 이제 뭐 친환경 넘어가려면은 내연에서 전기차 바로 넘어가기에 타이트하다, 빡시다. 지금 우리 뭐 소재도 있고 해서 대부분의 국가들이 이제 내연기관차, 하이브리드, 이 전기차로 넘어갈 이런 흐름을 만들고 있는데, 이 희토류가 하이브리드 자동차에 많이 들어갑니다. 또 그래서 하이브리드 관련된 종목도 좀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다. 그래서 삼화전자, 삼화전기, 세토피아가 대장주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유니온은 우리 대명도 큰 손님이 많이 두고 계신데 유니온도 좀 힘냈으면 좋겠습니다. 거의 뭐 특수관계자야. <laughs> 자, 오늘 개별적인 종목들 하나씩 보시면 될 것 같고, 네, 이 정도까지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뭐 이닉스, 네, 공모청약 하셔야 돼요. 이거 굉장히 좋은 회사입니다. 이닉스 공모청약 꼭 하시길 바라겠습니다.